안녕 친구들. 예전에 성에 올라가서 종이 비행기를 얻는 미션이 있었는데 거기 퍼즐 푸는 게 상당히 어려웠던 기억이 나. 그럼 여기가 열린대요. 그거 못하고 넘어가고 그랬는데 여기 비밀 공간이 있다 그래서 와봤어. 여기 소리를 잘 들어보면 이 발자국 소리가 안 나고 액자 앞에 나무 소리 나는 게 있어. 여기를 어둠의 마법으로 여기다 쐬주면 와, 이렇게 생긴 거야. 여기를 가방에 있구나. 우리 예전에 받았던 이 망치 있지. 이 망치를 들어. 들고 때려줘. 우와, 열렸어. 들어가 본다. 와. 어? 수가 안 들어가네? 여기 아무것도 안 보여. 빛나는 아이템을 찾아보자. 촛불? 안 보여. 이거 빛나겠다. 와, 이제 뭐가 좀 보여. 뭐야, 여기 내가 들어오면 되잖아.
뭐요?
아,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나 보다. 와, 다른 공간에 왔어. 거기서 내려오면 된다. 근데 뭔가 이게 빛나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. 여기 들어왔다. 와, 여기 숫자가 있어. 사람마다 다르겠지, 이거는? 같은 숫자는 아닐 거야. 나는 6894. 와, 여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예전에 비밀번호 누르는 게 학교가 업데이트 되면서 없어졌거든? 이걸로 바뀐 것 같던데. 6, 8, 9, 4. 열렸다! 열렸다, 친구들! 올라간다. 이 종이 비행기가 여기서 얻을 수 있나 보다. 와, 들어왔다. 이거 못 얻었었어. 그때 번호 암만 눌러도 안 됐었거든. 이렇게 힌트를 얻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. 한번 열어볼게.
얻었어, 종이 비행기. 이건 뭐지? 날아가는 속도인가 봐. 슝. 몰라. <laughs> 그거밖에 못 날려? 안 되겠다. 속도가 0이었구나. 이만큼 해서 가보자. 슉. 날아라. 와, 잘 날아가네. 오, 멀리 날아간다. 슉. 와, 진짜 잘 날아간다. 재밌네. 오. <laughs> 이번에 이 종이 비행기를 못 받았던 걸 받을 수 있으니까 친구들 이거 꼭 하길 바래. 그리고 코코맘코코 채널에서는 로얄하이 영상이 되게 많아. 볼 게 많을 거야. 다음 영상도 이어서 봐. 그럼 다음에 또 보자.